네, 안녕하세요. 양평 탑부동산 진서빠빠입니다. 오늘 제가 나온 현장 용문면 여기 조현입니다. 조현리에서도 여기 끝자락에 위치한 마을 상단에 자리 잡고 있는 토지를 소개를 하러 나왔습니다. 이 토지는 현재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습니다. 지목은 임야로 되어 있고 보시는 것처럼 토목공사가 다 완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영상 보시는 여기 농막을 보실 수 있는데 농막은 사실은 전답 가수원 농지에 설치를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농막은 현재 그냥 임야인데 주인분이 가져다 놓으신 거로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요 농막까지 포함을 해서 그냥 매매가에 포함을 해서 의뢰를 하셨습니다. 이 토지가 지금 좋은 게 지금 거의 남쪽을 바라보고 있는데 지대가 이렇게 살짝 높아서 남쪽으로 바라보는 경관이 굉장히 좋고 이제 가림이 없습니다. 제가 이쪽 가서 보면 자, 이런 시야가 나옵니다. 전면에 가림이 없는 시야가 남쪽으로 확 튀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이 토지는 지금 현재 보시는 것처럼 토목공사가 다 완비가 되어 있고, 그리고 토지 면적이 전용 면적이 272평이고요. 그리고 도로가 한 40여 평 됩니다. 그래서 총 면적은 312평입니다. 312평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토목공사가 다 완비가 되어 있고, 매매 목적물 토지 이외에 이제 농막을 가져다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저 농막까지 다 포함을 해서 의뢰를 하셨습니다. 이 물건은 지금 의뢰된 가격은 매매가 2억 5천입니다. 매매가 2억 5천이고, 지금 이렇게 보시면 제가 반대편 끝쪽으로 또 가보겠습니다. 토지가 한 270여 평이 넘기 때문에 면적이 제법 됩니다. 요 지금 반대편에 보이는, 끝쪽 반대편에 보이는 이제 임야를 보실 수 있는데, 요 임야는 지금 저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보전산지입니다. 그 산지 같은 경우에 준보전산지랑 보전산지로 나뉘는데, 지금 보전산지는 개발이 안 되는 그런 땅으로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토지 요 반대편은 개발이 안 되고, 그리고 토지 남쪽으로는 시야가 확 튀어 있는 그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토지 위에 이렇게 단층짜리 또 농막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총 한 312평 정도 되고요. 계획관리 지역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에 그리고 이렇게 농막이 설치되어 있는 물건이고 토목공사는 다 완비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을 상단 거의 끝자락에 위치하고 남쪽으로 바라보는 경관이 아주 우수한 그런 토지입니다. 그리고 이 토지는 이제 용문산 관광단지 가는 그 메인 도로에 가다가 이제 우측으로 살짝 빠져서 위치한 그런 마을에 있고, 용문 도심까지는 차량으로 한 10여 분 정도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시야가 확 트여 있는 조금 터가 넓은 그런 입지의 토지를 찾으시는 분에게 제가 추천을 드립니다. 매매가는 2억 5천입니다. 영상 보시고 궁금한 점 전화 주시면 제가 또 자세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진서빠빠였습니다.